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친구 크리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기술적 분석이라 무엇이라 하면요, 현재 가장 잘 나가는 업종의 주도주에 대한 움직임을 파악하는 것이 이제 기술적 분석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다시 말하자면은 현재 가장 잘 나가는 업종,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상승한 업종, 상한가나 장대 양봉 같이 많이 상승한 업종을 첫 번째로 수급이나 아니면 모멘텀이나 아니면 차트로 그거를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조금만 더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요. 첫 번째 수급, 두 번째 거래량, 세 번째, 아니, 두 번째 모멘텀, 세 번째 차트, 이렇게 있는데, 이 수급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이 상한가를 만들기 위한 힘이라고 보면 돼요. 거래 대금이나 거래량 같은 그런 수급, 돈이 들어온 흔적, 이런 거라 보면 될 것 같고요. 모멘텀이라고 하면은 이 주가가 올라가기 위한 뉴스거리, 재료, 이렇게 부르고요. 용어가 처음에 낯설 수 있어요. 근데 앞으로 이렇게 쓰는 용어는 다른 사람도 많이 쓰겠지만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니까 용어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모멘텀이라고 하면 재료예요. 뉴스거리. 이 이글벳이라는 종목은 이제 보면은 돼지 열병 관련주네요. 돼지 열병 관련주고, 차트라고, 세 번째로 차트 요소는 이평선, 이거 있죠? 이평선. 그 다음에 지지와 저항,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죠. 그런 세 가지의 요소에 의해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 매매 기법은 너무나 많아요. 저는 일단은 진행하려고 하는 거는, 저는 당연히 저는 음봉 매매자고, 상한가 매매를 앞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영상으로는요. 근데 그것 말고도 매매법은 정말 많아요. 근데 그리고 그 매매법에 따라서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 차이가 있어요. 근데 제가 앞으로 진행할 기술적 분석의 커다란 틀이 아까 앞에서 말한 것처럼 첫 번째로는 이제 제일 잘 나가는 종목을 찾아요. 이 상한가라는 게 당연히 제일 잘 나간 것, 그날 제일 잘 나간 종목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종가가 30%예요. 오늘 그날 오를 수 있는 거 다 올라온 거거든요. 가장 인기도 많았고 가장 돈도 무조건이라 할 수 없어요. 주식은 무조건이 없는데 그날에 가장 힘이 좋은 확률이 높은 종목이라 볼 수 있죠. 당연히 또 상한가가 여러 개면 그 중에서 구분을 하거나 아니면 몇 개 또 선별할 수도 있겠지만은 다 매매할 수도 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수급과 모멘텀 차트를 분석을 해서 이 종목이 매매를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럼 뭐 앞으로 계속 얘기를 하겠지만은 이게 얼마나 돈이 들어와야 되는 그 기준을 잡아야 되거든요. 거래대금이 지금 이거는 590억이고요. 이거는 895억이네요. 그런 것을 거래대금이 얼마나 많이 터졌냐. 그러면은 이제 일단은 이거 올라가는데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다는 말은 일단은 돈을 그래도 좀 많이 썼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얼마나 터졌냐는 걸 보면서 이제 수급을 확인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게 아까 말했듯이 두 번째로는 모멘텀을 확인하는 건데, 이건 돼지 열병 관련주로서 돼지 열병 관련주라는 재료가 그게 얼마나 좋을지 안 좋을지는 사람마다 생각하기 다르겠죠. 저는 그냥 그저 그렇다고 보는데, 대선 관련주, 아니면 제약 바이오 관련주, 여러 가지 관련주가 있잖아요. 5G 관련주, 이런 것들이 재료로서 올라가더라도 어떤 이유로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게 모멘텀이고요. 이제 차트라고 하면은 이제 지지와 저항, 지지와 저항, 그 다음에 이평선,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차트 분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여러 가지 요소로 이 차트의 흐름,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 예측을 하는 것이 기술적 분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글벳이라는 걸 한 개 갖고 온 게 예시 들기 위해서 한번 갖고 왔어요. 5월 31일 상한가 나왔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이때 4월 18일 상한가 나왔고, 이게 그 4월 18일 날 기준을 보면요. 이때 상한가가 나왔으니까 이게 저는 이제 음봉 매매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5등분선을 나눠 가지고 내려올 때 매수를 하는 그런 매매를 앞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주식을 하면은 이 상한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 주식 상한가 나왔다 해서 마냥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마냥 내려가는 것도 아닙니다. 이게 주식이라는 게 가는 게 흐름을 타거든요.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흐름을 타요. 이 흐름을 어떻게 잘 타느냐, 중간에 그러니까 파도와 같이 출렁임에 따라서 주식의 가격의 높낮이가 결정이 되는데, 그 파동의 흐름을 잘 타는 것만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이거야 뭐 엄청 쉽게 쉽게 뭔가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일반적으로는 주식시장의 기본적인 성향이 오르는 건 너무나 어려워요. 근데 내려가는 건 너무나 쉽게 또 내립니다. 이런 기본적인 성향에서 벗어나는 것들이 급등주 종목이에요. 경기가 안 좋아도 혹은 뭐 너무 예를 들어서 막 악재가 터져가지고 뭐 미중 전쟁으로 경기가 안 좋다 이래도 상한가는 매일 몇 개씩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에 대해서 그 또 상한가가 없으면 장대양봉으로 그 생각하는 그 기준은 비슷하니까 그런 강한 종목을 골라가지고 그 다음 날에 이제 매매를 하는 거죠. 눌려줬을 때. 급등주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상한가를 이제 맨 처음에 기준으로 잡는 이유는 그날 가장 강한 종목이잖아요. 아까 말했듯이 이제 개념이 현재 가장 잘 나가는 업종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것이 기술적 분석이랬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날 가장 강한 종목은 상한가고 그 상한가는 30% 당일 오를 수 있는 만큼 다 오른 거니까 이거는 개미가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개입되어 있다라는 걸 예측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가장 개념을 잘 잡을 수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매매하는 이 상한가 매매법에 대해서 앞으로 영상을 찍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제 영상을 계속 봐주실 분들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